자, 최근에 북막한 거는 조슈아 헨슬리가 CoinGeek Roundtable이라고 하는 거를 어떤 그런 라디오 같은 거를 이제 이 일종의 round table fireside chat 비슷한 거죠. 그래서 이제 온라인으로 이렇게 패널을 초빙해서 이렇게 좀 discussion 하는 이런 게 있는데, 아, 여기 보니까 엘리 에이프람. 엘리 에이프람은 이제 여기 보면 비트코인 관련된 스타트업 CEO이기도 하고 이제 비트코인 오스트레일리아 ambassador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임스 벨딩. 이 제임스 벨딩은 제 생각에는 이제 앞으로 이 사토시 나카모토 다음으로 중요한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제임스 벨딩이에요. Tokenized CEO. 그리고 가렛 클라우즈는 이제 이 월드베스트라고 하는 곳의 이 CEO인데 월드베스트이자 뭐 미네랄 코인, 그래서 골드 토큰, 뭐 실버 토큰, 그다음에 이 stable coin 뭐 이런 것들을 이제 tokenized 프로토콜 기반으로 이슈를 하는, 그래서 이제 그거 관련된 사업을 하는 분이고요. 저도 이쪽 프로젝트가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이 조슈아 헨슬리가 코인기에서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었죠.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이라기보다 자기 개인적으로 봤을 때 기분 나쁜 일이 있었죠. 본인이 이제 뭐였죠? 이 BSV 가격 관련된 전망을 좀 이렇게 코인기 객원 이 writer로서 글을 썼다가 이른바 BS라는 말을 듣고 들으면서 이제 그 기사가 내려지는 일까지 있었고, 그래서 이제 개인 유튜브 채널에 살짝 격앙된 흥분된 상태로 자기 의견을 다시 막 얘기하고 했었는데, 그때 이제 주변에서 많은 얘기를 좀 들었어요. 들으면서 아마 이 조슈아 헨슬리도 많이 좀 성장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굉장히 금융업계에서 일도 했었고 굉장히 똑똑하고 굉장히 스마트한 친구인데 이제 아무래도 경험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그런 좀 사고가 어떤 측면에 bias된 부분이 좀 보이긴 합니다. 이제 저도 지금 이 자리에서 그걸 다 설명드리기 좀 그렇고 그런 일이 있었고요. 가레 클라우제, 아, 이분이네요. 이분이 이제 바로 이분입니다. 이분이 interesting. We will see how it works out in the end. Until then, I am building on Bitcoin SV. 아, 나심 니콜라스 탈렙, 나심 탈렙이 이제 재밌는 트위터를 올렸는데요. 아, 이거 뭐야. 예. 원본이 이거죠? 이분 되게 유명하죠, 나심. 팔로워가 99만 명. 이분이 아마, 이분도 저기, 그러니까, 그 책으로 유명하죠. 무슨 책이죠?
경제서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 이분도 그 BSV 컨퍼런스에 한번 참석을 하셨습니다. 하셨고요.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아주 그러니까 정확히 하면 비트코인이 아니라 비트코인이죠. BTC. BTC 및 이 짝퉁 블록체인 업계에 대해서 신랄한 비판을 해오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when I said people lost interest in Bitcoin, 그래서 이 비트코인은 이제 BTC겠죠. It was based on this BTC volume. 예, BTC volume is slowly disappearing down to 85% from the peak. 자, 그 거래량이 지금 완전히 사라지고 있다. 그 내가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관심이 멀어지면 이제 거래량이 사라질 것이다라고 얘기했는데 이제 as volume drops, manipulation become easier, but 자, 거래량이 줄어드는 만큼 이제 조작이 좀 더 쉬워지지만 at some point manipulator will need to exit. 그죠? 그러니까 시세를 조작하는 게 쉬워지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그것도 뭐 이제 한철이다. 언젠가 이들도 exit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This is how often Ponzi's implode. 자, 폰지 거품이 터지는 방식이다라고 했는데 이 막대 그래프가 볼륨이에요. 그래서 볼륨 그래프가 쭉 계속 이렇게 하향을 그리고 있죠. 이제 6월 달이고요. 그런데 가격은 이제 이렇게 요동을 치고 있죠. 그래서 볼륨이 줄어서 다시 가격이 이제 최근에 이제 이렇게 올랐지만 볼륨이 줄어서 manipulation이 쉽다. 그런 것 뿐이고, 자, 이런, 자기가 알기로는 이제 이런 폰지가 폭발하는 그림은 자주 이런 모습을 보인다 라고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이 차트를 통해서 나심은 니들 지금 조금 올랐다고 좋아하지 마. 곧 이제 벅 터지는 날 멀지 않았어. 이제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이 아까 요 가렛 크라우제 이분이 아, 재밌는 글이네요. 이제 어떻게 끝날지 한번 두고 볼 일인데 그때까지 나는 비트코인 SV에서 건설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스템을 구축하겠다. 그 다음에 이거는 비트코인 Apostle, 비트코인 사도라고 하는 이제 이분이, 이분 캐나다 base였나요? 하여튼 이분 재밌는 분이에요. 이분은 이렇게 보통 숏을 올리는데 쇼츠, 그러니까 주 활동 무대는 저기 같아요. 틱톡 이런 쇼츠 같아요. 그래서 Why I think Craig Wright invented Bitcoin. Like, retweet, share, three winners picked in 48 hours. 아, 이거 좋아, 리트윗 할 걸 그랬네. 한번 자, 뭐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Craig Wright invented Bitcoin For people not to lie. He had
크레이그가 비트코인을 만든 이유는 사람들이 거짓말하지 않기 위해서 만들었다.
Asperger's. He has a disease. It's a disease where you can't tell if somebody's making fun of you or lying to you. So he came up with this invention of Bitcoin, of telling the truth. Since he was a little kid, he's been bullied. He doesn't know if you're lying or if you're telling the truth because of a disease that he has.
예. 크레이그 라이트 박사는 이제 아스퍼거 증후군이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성격이 괴팍하다라고들 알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아스퍼거라서 그런 거죠. 그래서 정말로 대화를 나눠보면 상대방이 그냥 장난치는 건지 정말 거짓말하는 건지 뭐 이런 것들을 잘 몰라요. 그래서 이제 일종의 자폐증의 일종인데 그러다 보니까 맨날 이제 놀림당하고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사회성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한 건 대단하긴 한데 이 정도까지만 된 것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계속 놀림당하고 뭐 그래 왔던 거죠. 평생을 본인 이제 그래 왔다고 하더라고요, 진짜로. 네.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을 만든 거다.
That's what he has. So he invented Bitcoin for people not to lie.
자, 그래서 비트코인을 만들었다. 다른 사람들 자기한테 거짓말하는지 뭐 하는지 이런 것들을 대충 이제 알아야 되는 자기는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짓말을 할 수 없게끔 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That's what I think. And you know what? Craig Wright, he's going to have to give a like on this one. This
네. 자기는 이제 그렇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strong performance hoping Troy Money can add to this volume in fourth quarter. 자, 비트코인 Association에서 Apps on BSV blockchain accounted for 78.2% of total market transactions in the past 24 hours. 그러니까 전체 마켓의 transaction의 78.2%가 비트코인 SV 블록체인에서 발생했다. 그래서 leading BSV apps include, 자, 이게 뭡니까? 이거 제가 모르는 앱이네요. 이런 게 있어요. My2Cent, Certhash, Sentinel Node Agent Software will collect hash and provide detection alert of any monitored network log or system files at 10-second interval. <clears throat> 자, 이 CertHash는 이제 그 IBM이 뭡니까? 컨설팅을 해서 유명했던 그 프로젝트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시스템 보안과 관련된 부분 logging, 문제가 생기면 바로 알려주고 실시간으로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뭐 통상적으로 뭐 6개월 만에 발견되고 이런 문제 보안 이슈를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알려줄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peer 게임은 말 그대로 peer 간의 게임하고 이제 play to earn이죠. 이거는 BSV 진영의 예, play to earn 게임이고요. Mint Blue가 뭐였죠? <laughs> 저는 이제 돌아서면 자꾸 까먹어서 예, The Trackable Fraud Resistant and Immutable File Solution. 아, File Solution이군요. Enterprise File Solution. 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이러한 어플리케이션들에 의해서 자, 실질적인 다른 체인들은 다 거래소에서 왔다 갔다 하는 정도의 진짜 애들 장난 같은 예, 그마저도 쓰잘데기 없는 transaction들이죠. 전부 다. 반면에 BSV는 이런 실제로 산업, 진정한 DApp들이죠. 예, DApp들에 의해서 transaction이 발생하고 있고 거기에 자기가 보탬이 되고 싶다. Four quarter. 그러니까 이 얘기인즉슨 트로이 머니가 예, 4분기에 나온다 라는 얘기를 알 수 있겠죠. 아, 이거는 Nice to meet BSV Ambassador Johnny Lim. 오랜만에 제 얼굴이 나왔습니다. Again and visit his company in Seoul Tech Valley. 서울은 아닌데 판교인데 이제 이분이 이제 Asia Pacific 비트코인 Association Asia Pacific 매니저고요. 그래서 이제 중국인이에요. 중국인이고 그래서 이제 판교로 왔었는데 이제 서울이라고 잘못했고요. <laughs> 뭐 이거는 뭐 큰 차이는 없으니까. Planning the upcoming Digital Media Tech Show in early November. 자, 디지털 미디어 Tech Show 관련된 얘기를 했는데, 아, 이게 조금 지금 상황이 지난번에 소개를 드렸는데 계획대로 진행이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약간 변수가 좀 생겨서요. 그래서 이 변수가 생기면 <clears throat> 이제 그 어느 정도 변수가 해결이 되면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까지의 계획은 12월 2일에 킨텍스에서 디지털 미디어 Tech Show가 있고요. 12월 3일에는 아직 장소는 정하지 못했으나 12월 3일 금요일에는 금요일 저녁에 BSV 서울 meetup이 진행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분이 리즈 리. 중국 본명은 제가 잘 생각이 안 나네요. 예, 그래서 한 명이 더 왔는데, 예, 이제 니을이라고 그 비트코인 Association 그 founding president였던 지미 응우엔의 그 파트너.
닐 포워드인가 그 친구가 있어요. 미국인 친구도 같이 왔었는데 그래서 셋이 만나서 저녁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도 잠깐 들렸었고, 예, 회사 앞에 있는 판교 거리를 이제 보면서 와, 좋은 데 있다 막 이런 이제 이렇게 부러워하는 척하면 해주면서 예, 사진도 찍고 이렇게 갔죠. This statement is so true and is my exact journey to BSV blockchain for world best projects such as Troy's Money and Mineral Coin. 예. 자, Ung started as an Ethereum developer, building smart contracts and deploying them on its layer 1 blockchain. 자, 웅은 이더리움 개발자로 시작을 했고, 그래서 smart contract 만들고 뭐 layer 1에다가 뭐 이제 deploy 하고 on layer 2 networks like Polygon 같은 데다가 이제 하고, 근데 이제 early on he got frustrated by the scaling bottlenecks of the Ethereum. 그래서 이제 이더리움의 이 scaling 병목 현상 때문에 이거 이제 화딱지가 나가지고 network on both layer 1 and 2, which limited the ambitions and business models of the ecosystem's application. 자, 그래서 이제 이 뭐 비즈니스 모델이라든가 이제 이 생태계 어플리케이션들이 그 어떤 야망이나 열정을 제한하는 뭐 상황이 되었다. 그래서 he later discovered BSV blockchain and migrated his platform to the only blockchain network that can scale unbounded. 그러니까 예, 무제한으로 스케일할 수 있는 unique 유일한 블록체인인 BSV를 발견해서 그쪽으로 다 migration 이관을 했다. 네? 그랬더니 이 가렛 크라우스 이분이 "내가 바로 이 길을 걸어왔어" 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도 뭐 블록체인에 관련된 이제 관심이 많았지만 저희 회사에서 버스코인이라고 하는 사업을 할 때 이제 저와 함께 이제 팀원들을 이끌고 제가 제일 처음 했던 일은 이제 뭔가 개발을 해야 되니까 제일 먼저 이더리움을 들여다봤고요. 이더리움 smart contract 형태로 만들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먼저 이더리움 이 교육 끊어가지고 세 명이 같이 가서 이더리움 교육을 받았었죠. <laughs> 그리고 이제 만들기 시작했었죠. 엘킴님이 예, 질문을 주셨는데 nlock이 실제 계약에서 활용될 수 있는 케이스가 있을까요? 아, 그럼요. 지금 nlock이라고 말씀 주신 게 nlock time 말씀하시는 거죠? 네. nlock time. 예, 제가 그 pre-chain transaction, pre-chain transaction 요거예요. nlock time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되려면 요것들은 다 nlock time을 걸어서 처리해야 되는 것들이에요. 요 방송이 며칠 전께 있으니까요. 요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방송을 보실 때 좀 더 이해를 도울 수 있게끔 아, 공탁을 대체할 수 있나? 공탁은 예, 대체할 수 있는데 그 직관적으로 바로 그렇게 되는 건 아니에요. 예, 바로 그렇게 되는 건 아니고 locktime, nLockTime은 일반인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그 transaction이 valid한 상태로 체인에, 그러니까 블럭에 포함된 상태로 특정 시간까지 잠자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 반대, 정반대예요. 그러니까 nLockTime을 잘못 이해해서 비트코인 개발자들이 그렇게 바꿔버렸어요. 그 locktime, check locktime verify라고 해서 이제 그거를 check locktime verify가 true일 때에만 locktime verify를 하는 방식으로 돼 있고 그게 이제 false면 바로 이제 블럭에 포함이 돼 버려요. 그래서 포함이 된 상태로 해당 lock time까지 그냥 블럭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죠. 자, 그거는 불필요할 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의 본질적인 이 쓰임새를 완전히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그걸 완전히 뒤집어 엎어버린 결론이 되는 거고 가장 중요한 peer to peer 부분을 송두리째 날려버리는 효과를 가져오게 되었다. 즉, lock time을 걸었다는 얘기는 뭐냐면 둘 간의 일종의 NDA 상태, 비공개, 예, 두 peer와 peer 간의 비공개 transaction이 드래프트 상태로 왔다 갔다 하는데 드래프트 상태를 상대방이 함부로 on-chain에다가 올려버리면 낭패가 되니까요. 서로 주고받은 거를 공개해봤자 소용이 없게끔 만드는 게 핵심이에요. 공개를 안 하고 들고 있다가 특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때부터는 유효해지는데 사전에 공개를 해버리면 낭패가 되기 때문에 lock time을 걸어서 그거는 사전에 공개가 돼도 사전에 broadcasting이 되더라도 네트워크에 의해서 accept가 안 되게끔 설계한 게 nLockTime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비트코인 개발자는 전혀 반대로 이해를 해서 야, 이게 이제 이 pre-chain인 거잖아요. 말 그대로. 체인에 들어가기 전에 전 단계에서 아니요. 3자가 없는 에스크로 개념이 아니라 일단은 이제 부동산 계약을 할 때 계약금 같은 걸 받았어요. 그러면 계약금을 받는데 이거 그냥 계약이 파기가 될 수 있잖아요. 그 뭐 유사하긴 하죠. 그러니까 기능이 에스크로처럼 동작하는 건 아닌데 에스크로랑 목적은 유사하죠. 예, 목적은 유사하지만 기능은 에스크로처럼 동작하는 게 아닙니다. 에스크로는 정말로 그 돈이 쓰일 수 없게끔 어딘가 들어가서 잠겨 있는 거죠. 그거는 말 그대로 정말 돈을 실제 돈을 금고속에 놓고 잠가버린 거고요. 에스크로는. nLockTime은 그게 아닙니다. nLockTime은 둘 간의 잠정적인 개념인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이 계약서 내용이 유효해지지만, 즉 최종적으로 부동산에서 거래 날짜에 만나서 그 계약금이 아니라 실제로 거래 대금을 전달하기 전까지는 계약이 완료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 계약이 완료되기 전에 내가 뭐 집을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 뭐 전세를 들어가겠다 할 때 계약금을 거는 이유는 그 사이까지는 나 자신이 우선 협상 대상자가 되겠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내가 이 집에 대한 우선 협상 대상자로서 계약금을 걸면 그때부터는 이 우선 협상 지위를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계약을 이행하지 않는 쪽이 손해를 보게 만드는 거죠. 그런 정도의 니즈가 있다. 그리고 Tokenized 쪽에서 이게 뭐 근거가 있이 올린 건지 저도 궁금해요. 근데 이제 Welcome Dr. Craig Steven Wright 이렇게 올렸어요. 근데 이제 Tokenized 콘솔인데, 그죠? 사토시 at Tokenized ID. 그러니까 사토시가 Tokenized 쪽에 PayMail을 생성했죠. Tokenized wallet에. 그래서 요 화면을 이제 올려줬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댓글에 누군가가 이거 개인정보 유출 아니야? <laughs> 라고 올렸어요. 그다음에 BitTrade JP is launching the Bitcoin SV lending program today. 그래서 일본에서 비트코인 SV를 대출해주는 어떤 프로그램을 해주는 사업이 비트레이드라는 곳에서 launch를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뭐 저도 자세히는 안 봤습니다. 나중에 뭐 봐야지 하고 했던 것들이 대부분이라. 네, 홈페이지가 업데이트 됐다. Tokenized 쪽에서. 그래서 Tokenize 관련된 거는 저도 계속 이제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 나중에 한번 이 Tokenized를 한번 설명해 드리는 것도 필요하겠네요. 생각해 보니까. 여기 보면 Tokenized 이게 document가 있어요. 여기에 있는 특히나 이 philosophy, 철학, 이 부분이 정말 이게 명문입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그래서 이 Tokenized 쪽에 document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토큰이라고 하는 게 뭐냐, 실제로. 예. Tokenize에 비하면 나머지 뭐 지금 뭐 ERC 20이니 71이니 등등 뭐 BSV 진영의 다른 토큰 프로토콜도 마찬가지고요. 사실상 다들 장난 수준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거 가지고는 실제로 상용, 실제 비즈니스에는 이제 적용해서 쓸 수가 없죠. 그래서 진짜 프로페셔널한 게 뭔지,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다 장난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다른 알트코인들, BTC 포함해서 비트콩, 알트코인들, 그리고 BSV 진영 내에서도 상당 부분의 프로젝트들이 대부분 이제 그렇게 그런 알트코인이나 이런 데에서 그런 스타트업에서 이제 진짜가 이거네 하고 이렇게 전향해서 온 팀들이 또 상당 부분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아직도 이 생태계 대부분이 무언가 의미 있고 가치 있는 프로페셔널이 별로 없어요. 진짜로 사업해보고 진짜 뭐 시장에서 어떤 기획을 해가지고 실패도 해보고 성공도 해보고 이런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다 지금 소꿉놀이 하고 있는 상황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돈이 많이 투입이 돼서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정말 개탄할 노릇인 거죠. 그 개발자들이랑 이 스타트업들 소꿉놀이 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 진짜 어마어마한 이제 돈이 투입이 된 거고, 왜냐? 돈 먹고 돈 먹기 이 도박판은 됐으니까. 도박판에는 당연히 돈이 몰리죠. 이게 규제가 허술하니까 거기에 이제 투기꾼들이 몰린 거고요. 예. 그런 이제 웃지 못할 상황이 펼쳐진 것 뿐인 거고, 예. 뭐 시간이 말해주겠지만 그 격차는 그냥 뭐 따라잡을 수가 없는 거죠. 예. 실제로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와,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핸드캐시가 버전 6가 나왔는데 버전 5가 이제 wallet과 SDK였고 버전 6가 gaming 플랫폼이라고 하네요. 아, 우리 회사가 이제 긴장해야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예. 저희 회사가 <laughs> 긴장해야 돼. 저희가 게임으로 먹고 사는 회사이기 때문에 긴장해야 되는 상황이 온 것 같아요. 이렇게 대놓고 gaming 플랫폼이라고 선언을 했네요. 그러면 nlock에는 시간 외 변수도 들어가겠군요. 시간 또는 block height, block number로 세팅이 됩니다. 예. Unix timestamp 또는 block height 둘 중에 하나로 결정이 되고요. 그러니까 block height도 정확한 시점이 안 되죠. 그리고 Unix time 같은 경우는 뭐 이제 네, Unix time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채굴자들이 받아주긴 하겠죠. 예. 비트코인이 상용화되면 기존 결제 시스템 등은 어떻게 되나요? 위페이, 알리, 카카오, 네이버페이. 자, 그런 것들이 <clears throat> 그건 어쨌든 간에 택시 회사 같은 거예요. 택시 회사. 요새 전기차가 나오면 택시 회사들은 어떻게 될까요? 뭐 별 문제 없죠. 여전히 가솔린 택시라든가 가스 택시를 운영하는 회사도 있겠지만 전기차를 택시를 도입해서 운영하는 택시 회사도 있겠죠. 마찬가지로 위페이, 알리나 카카오나 네이버페이도 이제 이런 pay 업체들은 결제 시스템의 본질은 뭐냐면 자기 자신의 회사 account와 고객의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회사 은행 계좌와 고객의 은행 계좌, 여기에서 이제 자금 이체를 해주는 게 핵심인 거거든요. 그런데 그 은행 계좌 기반으로 이제 이체를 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네이버페이만 하더라도 다양한 이제 뭐 이 자산들 형태를 관리하는 것처럼 그 네이버페이나 뭐 카카오페이 등이 사용하는 그 수단이 그 물밑에서 사용하는 수단이 이제 이 비트코인 기반의 전송 시스템이 하나 더 추가되는 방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기존 시스템보다 이 비트코인을 이 그 뭐랄까 그 주축으로 기반으로 시스템 구축하면 훨씬 더 효율이 올라가고 저비용 구조가 되니까 이제 이렇게 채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뭐 위페이, 카카오페이나 네이버페이가 뭐 차이점이 뭐겠습니까? 기술이라든가 그 backbone 그 근간은 비슷하죠. 그 얼마나 자기 자신의 회원을 많이 가지고 있느냐, 그 다음에 사업적으로 뭐 프로모션이라든가 여러 가지 다양한 benefit을 이제 섞어서 뭐 이제 고객을 유치하고 회원을 더 많이 모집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예. 그것처럼 뭐 비트코인이 상용화 된다 하더라도, 비트코인이 상용화 된다는 게 완전히 우리가 일상에서 비트코인으로 이제 지급하고 이런 걸 말씀하시는가라면 저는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마치 주유소에서 가솔린이나 경유나 뭐 이런 걸 쓰지만 우리가 원유를 다루진 않죠. 하지만 간접적으로는 원유를 끊임없이 쓰죠. 뭐 이런 플라스틱이나 이런 거 전부 다 원유에서 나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일반적인 개인이 원유를 직접 핸들링하지 않는 것처럼 비트코인이 일상화되더라도 일반인들이 비트코인을 직접 다루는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우리는 여전히 원화를 쓸 거예요. 원화나 달러나. 다만 그 원화가 현재 그 종이돈 또는 은행 계좌, 그러니까 은행의 account 시스템, 은행 계좌에 기반한 디지털 원화라 하더라도 은행 계좌에 기반한 디지털 money가 아니라 비트코인에 기반한 디지털 cash로서 tokenize된 KRW, tokenize된 US 달러 형태로 진화된 fiat money를 사용을 하게 될 거예요. 그거는 변함이 없을 것이다. 11시 58분입니다. 예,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예. 가급적 날짜는 안 넘기려고 합니다. 예. 지금까지 비트코인 연구소의 좌니 림이었습니다. 예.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빠이빠이.